사람들은 사랑은 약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무력이 강하게 보이고 사랑은 무능하게 보이는 것이 현실입니다. 과거에 로마가 세계를 지배할 때에 팍스 로마나 이런 표현들이 있었습니다. 로마 안에서의 평화, 로마식의 평화 이런 뜻인데 힘에 의한 평화를 말했습니다. 아우구스투스 황제부터 무려 200년 동안 팍스 로마나를 누렸는데 그렇게 힘으로 모든 세계를 정복하고 평화를 누리게 했지만 결국은 로마는 망했습니다. 하지만 사랑을 강조했던 기독교는 위태위태하면서도 끝까지 살아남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사랑은 상당히 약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랑은 언제나 강하게 나타날 때가 많습니다. 사람도 그렇고 짐승도 그렇고 이 사랑이 들어갈 때는 굉장히 강해집니다. 보면 그 짐승들 중에서도 보면 암탉이 굉장히 약하거든요. 그런데 병아리를 기르고 있을 때는 다른 짐승들이 오면 목숨 걸고 싸웁니다. 그래서 오히려 도망가게 하더라고요. 사람도 마찬가지죠. 여자는 약하지만 어머니는 강하다고 합니다. 심지어 불구덩이 속에도 뛰어들 수 있는 것이 어머니거든요. 그리고 엄청난 힘을 발휘하는 것은 사랑의 힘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사랑은 강하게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가장 무력해질 때가 언제냐면 죄가 들어올 때입니다. 아무리 강한 사람도 죄가 그 속에 타고 들어오면 아주 무능하고 비참하고 초라해집니다. 그렇게 똑똑하고 잘난 사람이라도 이 노름을 한다든지 마약을 하다가 걸리면 카메라 앞에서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지 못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변명합니다. 결국은 무능해지고 초라해지게 만드는 것이 죄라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사랑은 언제나 사람을 당당하게 하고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17절에 보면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그 얘기를 합니다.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졌다, 이 얘기를 합니다. 이로써 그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졌다. 오늘 여기서는 16절의 말씀의 결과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 안에 거할 때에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진다, 그런 얘기합니다. 근데 그 다음 구절이 가끔 이해가 안 돼요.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진다, 이런 표현합니다. 심판날은 종말의 때를 이야기하는데 우주적 종말이든지 개인적 종말이든지 마지막 때에 담대함을 가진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마지막 날에 두려움이 없이 당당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이 담대함이라는 그 헬라어를 보면 이 요한일서에서 거의 세 군데 나오는데요. 2장 5절에 보면 계명을 행할 때 그 사랑이 온전해진다. 그래서 담대해진다고 표현했고요. 앞에 12절에도 보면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그 사랑이 어떻게 온전히 이루어지냐? 우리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할 때 온전해진다. 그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랑의 이 온전함은 그 자체가 흠이 없는 완벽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랑이 결국 도달하게 되는 목적지가 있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목적지가 바로 하나님이 원하는 뜻이겠지요. 오늘 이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것을 강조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서로 사랑할 때 그것이 사랑이 온전히 열매를 맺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은 온전히 열매 맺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신앙의 열매로 나타나게 되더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온전하게 된 사랑은 그냥 자기 자신 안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전달되어서 이어지는 열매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온전하게 된 사랑을 이야기할 때는 하나님에게서 시작된 그 사랑이 각 사람에게 전달되어지고 그것이 형제 사랑으로 나타나게 될 때 신앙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 그 한 사람에게서 머물러 있고 그것이 전달되지 않을 때에 이루어지지 않는 사랑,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반드시 건너가야 된다, 전달되어야 된다. 그것을 여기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17절을 보면 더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지요. 주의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서 사랑을 실천하게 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이 완성되어 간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랑 안에 그 사람이 머물러 있으면 그 사람 안에도 사랑의 열매가 맺고 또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로 전달될 때에 다른 사람에게도 사랑의 열매를 맺어가게 될 것이다. 이 얘기를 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결국 여기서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본질은 사랑이 풍성하게 되어지는 것이고, 불완전한 교회라서 모든 불완전한 모습들이 나타나지만 결국 교회 공동체는 사랑으로 이어지는 그것이 진정한 공동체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도 정말 분명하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사랑을 받고 그 사랑으로 살아갈 때에 주어지는 축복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주어지는 축복을 누리게 될 때 우리는 기쁨과 만족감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축복은 주로 세 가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심판의 두려움이 없어지게 됩니다. 17절 보면 심판날에 담대함을 갖게 하려 함이니, 심판날, 마지막 때를 말하겠지요. 마지막 때에 정죄를 받는 것처럼 비참한 건 없습니다. 하지만 사랑하게 될 때에 두려움이 없어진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랑하게 될 때 그것은 내가 어떤 방식으로 사랑을 하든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하나님을 찾게 만들고 자신의 가치를 되찾게 만들어주는 그것이 사랑이 전달되어지는 걸 말합니다. 이렇게 될 때에 심판날에 두려움이 없어지는 것이죠. 어떤 사람에게는 바른 길로 인도하게끔 이끌어줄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시리와 낙심에 빠질 때에 위로와 용기를 주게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필요가 있을 때에 그것을 도와줌으로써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그렇게 함으로써 사랑이 전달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진정한 삶의 가치를 찾게 되찾아주는 것, 이것이 사랑이 전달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담대함이라는 거죠. 두려움이 없는 담대함. 두 번째는 사랑하게 되면 불안이 없어지게 된다는 거죠. 18절에 보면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그랬습니다. 두려움이 없고. 가장 두려운 것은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불투명한 겁니다. 앞으로 내 인생이 어떻게 마무리가 될 때 그것이 완전히 확신이 안 설 때 불안해지는 거예요. 노후 대책이 안 되면 불안하고, 건강이 약하면 불안하고, 뭔가 관계가 틀어지면 불안하고, 끊임없는 불안이 우리를 미래를 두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을 하게 되어지면 그 불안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왜 사라지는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부족한 것도 채워주고 모자란 것도 하나님이 회복시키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채워주기 때문에 불안이 사라지게 되더라, 그 얘기를 합니다. 세 번째는 사랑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18절 하반절을 보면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쫓나니 그랬습니다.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는 것은 두려움이 떠나가면 행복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랑을 받았을 때에 가장 먼저 느끼는 것은 아, 이것이 행복이구나. 개인적으로 그것을 깨닫게 되어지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때 누리는 기쁨은 행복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을 잃어버리면 사람이 방황하게 되어집니다. 신앙의 방황은 불행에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불안하고 불행해지면 방황하게 되어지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을 때 행복을 누리는 사람은 비로소 이 사람은 행복을 전하는 행복의 바이러스로 나타난다는 것을 말합니다. 죄의 길에 빠져 있는 사람들에게 그 사람의 손을 잡아줄 때 그 사람의 심령의 어둠이 거두어지고 환한 빛이 들어오는 것, 이것이 행복이 전달되는 것이고요. 영혼이 시리와 좌절에 빠져 있을 때에 그 사람에게 위로를 줬을 때 사람이 살아나는 것이, 그것이 그 사람에게도 행복이 전달되는 겁니다. 그 작은 수고가 사람을 바꿔놓고 주변의 환경을 바꿔놓고 세상을 새롭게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사랑으로 살기를 원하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히 채워져서 온전히 회복되는 것이 첫 번째고, 그 다음에는 그 사랑이 전달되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래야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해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결심할 것은 나의 작은 수고를 아깝게 느끼지 말라는 것이죠. 내가 하는 작은 수고가 소중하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수고는 아주 귀하게 쓰임을 받습니다. 이것이 작은 사랑이 위대한 사랑으로 발전하게 된다는 것이죠. 마음에 감동이 올 때 무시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상대방에는 굉장히 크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나는 작은 것이지만 상대방에는 큰 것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책임지는 인생, 주님이 주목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